어여와. 소들이 완전 happy해요. 그냥 소가 아니고 내겐 자식이요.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으로 키우는겨. 사료도 좋은 걸로 건강하게 키워. 문이요? 아주 혁신적으로다가 세계적으로. Science 알지? Science.
Science.
어? 생산부터 유통까지 위생관리 철저히 해서 믿고 먹을 수 있는겨. 올레인산이 많아 몸에 좋고 면역력이 아주 좋아. 어때요?
It's wonderful.
괜히 한우 한우 하는 게 아니여.
이 캠페인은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키우는 한우농가와 함께합니다.
선수들과 당신에게 언제나 핑이 선택받는 이유. 핑답게 미친 비거리와 정확성. 핑 역사상 가장 똑바로 멀리. G425 라이너 핑 G425.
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 피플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당신의 금융 life fair합니까? 멀게만 느껴지는 금융의 벽. 페퍼, 당신의 helper가 되다. fair하게 생각하고 경쟁하는 금융의 페어플레이. fair하게, perfect하게. 당신을 위한 금융, 페퍼 저축은행.
70년 동안 지켜온 고려은단의 원칙. 좋은 원료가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원료까지 생각한다면 고려은단.
요즘 뭐 믿고 이렇게 잘 나가?
받쳐주잖아. 새로운 렉스턴이. 렉스턴이니까 믿고 간다. All new 렉스턴.
장수는 레드푸드 천국. 빨간 것은 맛있어. 맛있는데 몸에도 좋아.
맛있는 보약 장수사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병장수를 선물하세요.
가장 편안해야 할 곳은 집입니다. 함께 어울려 행복이 커지는 곳도 집입니다. 집은 안단테입니다. 여유로운 삶의 템포, 안단테.
혁신의 용기.
사업을 하다 보면 수많은 결정의 순간이 있죠.
실패할까 두려운 순간이 오면 저는 이런 말을 떠올리며 힘을 냅니다.
매일 맑은 날만 있다면 그 땅은 사막이 된다.
비가 퍼붓고 바람이 불 때 비로소 비옥한 땅이 된다.
두려움을 딛고 한 발 나아가는 힘.
1도, 3도 모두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지만
다 함께
다 함께
용기를
용기를 가지고
이겨내 봅시다.
혁신의 용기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듭니다. 이 캠페인은 이노비즈 협회와 함께합니다.
태어난 지 3개월, 하무아는 심각한 영양실조로 간신히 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엄마 젖도 떼지 못한 인우사. 아이는 굶주림에 울 힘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금방이라도 꺼질 것 같은 아이들의 눈빛을 저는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후원문의 1800-4027.
전 세계 1,700만 명의 아이들이 극심한 영양실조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월 10,000원의 관심이면 아이들의 내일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굿네이버스는 영양식 지원과 관리를 통해 아이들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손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굿네이버스와 함께 해주세요.
후원문의 1800-4027 굿네이버스.
우유는 누가 먹을까요? 어른이 된 우리는 우유와 멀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어제보다 예뻐지고 싶은 예진 씨, 아빠보다 크고 싶은 유나, 그런 유나를 위해 건강을 다짐하는 아빠, 소문난 통폐였던 할아버지도 근육남을 꿈꾸거나 조금 화끈한 날에도 우유는 늘 함께한 고마운 친구죠. 우유를 사랑하는 건 나를 사랑하는 것. 자, 우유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요? 고맙다, 우유. K밀크를 꼭 확인하세요.
우리가 하는 일은 당신을 떠나게 하는 일이 아닙니다. 다시 용기 있는 사람으로, 능력 있는 사람으로, 곁에 있는 사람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 우리가 하는 일은
지금 우리 교민을 태운 전세기가 김포공항에 도착.
당신을 대한민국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일. 한국공항공사.
살아있는 뉴스,
깨어있는 방송 YTN
채널 24.
YTN.